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나 고생 모르고 자란 흥보. 착한 척은 지 혼자 다 하더니 형 놀보를 패륜아로 만들었습니다. 형 놀보는 참지 못하고 결국 동생을 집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집 나가 고생하던 흥보에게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부러진 제비의 다리를 고쳐주게 된 것이지요. 당시 흥보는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제비를 먹을 것으로 보지 않고 고통받는 중생으로 생각한 것이죠. 제비는 결국 박씨를 물어다 줍니다. 흥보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보쇼 마누라, 배가 정 고프거든 지붕 위에 올라가서 박을 한 통 내려다가 박속은 끓여 먹고 박통은 내다 팔아. 쌀을 사고 땔감 사서 어린 자식 구원하게.
이 박을 타거들랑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밥 한 통만 나오너라. 평생 밥이 한이로구나. 에이 어서 당겨주소. 시르르르르 시르르르르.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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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삭 시르렁 시르렁 실근 실근 식삭 실근 실근 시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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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삭 식삭 실근 식삭 슬근 식삭 탁 하더니.
여기가 박흥보 씨 댁이요?
내가 흥보일세.
삼신산의 신선들이 모여 앉아 공론하길 흥보씨의 지극한 덕 금수까지 미쳤으니 그저 잊지 못하리라 온갖 명약 보내셨소. 백옥병에 넣은 것은 죽은 사람 혼부르는 환혼주요. 호박 접시에 담긴 것은 벙어리가 말 잘하는 개혼초라. 설화지로 묶은 것은 아니 죽는 불사약. 금화지로 묶은 것은 아니 죽는 불로초. 가지가지 있사오니 약 이름과 그 처방을 옆에 썼사오니 그걸 보고 쓰옵소서. 가다가 용궁에 전할 편지 있사오니 총총히 가옵니다.
아.
흥보는 이렇게 대박이 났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놀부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못된 습성을 사용해서 제비를 잡아다가 생짜로 다리를 부러뜨린 것이죠. 그리고 나서 제비 다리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놀랍게도 제비는 박씨를 물어다 주었습니다. 놀부 또한 기대를 하며 박씨를 심게 되었죠. 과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좋다. 저 통색이 노란 것이 속에 정녕 금 들었지. 어느 통에 미인 있나? 미리 알면 포장으로 둘러두게. 들 것 다 들었으니 어서 타세, 어서 타세.
나는 제비 살리고서 금박통씨 얻었으니 이 통을 어서 타서 금이 많이 나오거든 어떤 부자 부러울까요? 호호호호. 이 동네가 금곡대리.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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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삭 시르렁 시르렁 실근 실근 식삭 실근 실근 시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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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삭 식삭 실근 식삭 슬근 식삭 탁 하노니.
내 이놈! 놀보야! 놀보놈 잡아들여라! 이놈들의 죄를 헤아리면 만번 죽여도 모자라나 조용히 분부하니 자세히 한번 들어보거라. 천지의 중한 이가 형제밖에 또 있느냐? 한날 한시에 못났어도 한날 한시 죽는 것이 당연한 도리인데 어찌하여 니놈들은 동기박대를 그리하느냐? 하늘에 나는 동물 중에 해없는 게 제비인데 제비 말을 들어본즉 생다리를 꺾었다니 이리도 몹쓸 놈들이 세상에 어디 있나? 내가 가진 성질대로 니놈들을 처벌하자 하면 팔척장을 쑥 빼서 푹 찌르고 갈 것인데 니놈들이 죽고 없어지면 개과천선할 수 없고 형제 우애하자 한들 어쩔 수가 없겠기에 니놈 목숨 살려두니 이번엔 마음을 돌려 형제 우애 하겠느냐?
예. 소인의 전우재상 금수만도 못하오나 살려만 주신다면 군자의 본을 받아 형제간에 우애하고 이웃간에 화목하여 사람 노릇하올 테니 살려만 주옵소서.
관운장을 모신 곳에 내가 종종 찾아가서 니놈들의 소문을 탐지하여 개과하면 재물 주고 아니하면 죽일 테니 이 군사들이나 잘 먹여라. 이제 나는 곧 떠나겠다.
아이고, 부인, 다행이요. 다행이야.
모든 재산 거덜난 뉘우친 놀보놈이 크게 통곡하며 흥보 집으로 찾아가니 흥보 크게 놀라 극진히 위로하며 제 재산을 반분하여 형에게 나눠주고 형제우애 하는구나. 흥보의 이 큰 마음씨 누가 아니 칭찬하리. 끝.